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가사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장현 씨가 부른 나는 너를입니다. 이 노래는 1절, 2절 구분이 없습니다. A, B, C, D, E, F, G까지 부르신 다음에 다시 D, E, F, G 부르시고 마지막 G를 두 번 더 부르시면 됩니다. 저는 A, B, C, D, E, F, G까지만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시냇물 흘러서 가면 넓은 바닷물이 되듯이 세월이 흘러 익어간 사랑 가슴 속에 메워 있었네. 그토록 믿어온 사랑 내 마음에 믿어온 사랑 지금은 모두 어리석은데 이제 너를 떠나간다네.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려마 어서 가려마 내 모습 감추게. 밤하늘에 찾아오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 세월이 흘러서 가면 내 사랑도 찾아오겠지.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세월. 세월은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죠. 지금, 말하는 바로 이때를 말합니다. 그리고 가사 부분에 있는 말들, 시냇물. 시냇물은 시내, 즉 냇가에 흐르는 물이죠. 익어간 사랑. 익어간 사랑은 표현이 참 좋습니다. 세월이 흘러 익어간 사랑, 가슴속에 메워 있었네, 이런 가사 부분이 있는데 이 말은 세월 따라 무르익은 사랑, 가슴속에 고이 담겨 있었네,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좋겠죠. 메워, 메우다는 것이죠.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한 익어간 사랑에서 익다란 말은 열매나 씨가 여물다 그런 뜻도 있죠. 어리석음, 어리석다. 슬기롭지 못하고 둔한 것입니다. 저녁 노을, 하늘이 햇빛에 물들어서 벌겋게 보이는 현상을 저녁 노을이라고 하죠. 아침에도 노을이 있습니다. 아침 하늘이 햇살로 벌겋게 보이면 아침 노을, 저녁에 그런 현상이 있으면 저녁 노을이라고 합니다. 가려마, 가려문화의 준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가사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냇물 흘러서 가면 넓은 바닷물이 되듯이 세월이 흘러 익어간 사랑 가슴속에 메워 있었네. 그토록 믿어온 사랑, 내 마음에 믿어온 사랑, 지금은 모두 어리석은데 이제 너를 떠나간다네. 저녁 노을 나를 두고 가려마, 어서 가려마, 내 모습 감추게. 밤하늘에 찾아오는 별들의 사랑 이야기 들려줄 거야. 세월이 흘러서 가면 내 사랑 찾아오겠지. 모두 다 잊고 떠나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그리고 DFG 다시 부르시고 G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보금자리 찾아가야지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장현 씨의 노래 나는 너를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